내가 다 알아. 이것이 어디로 가고 어떤 사람들이 먹는지를 다 알아. 야 이! 너희가 다 먹으려고 그러는 거지?
하루에도 수만 개의 화물이 들어오는 인천항. 작년 한 해만 140만 건 이상의 수입 물품들이 인천항을 통해 수입되었습니다. 해외에서 들어오는 이 모든 물품들은 세관의 통관 절차를 거쳐야 국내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인천세관은 이렇게 인천항으로 들어오는 화물들을 검사하고 문제가 있는 물품들이 대한민국에 들어오는 것을 차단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세관에서 통관이 안 된 물품들은 어떻게 처리되고 있을까요? 이곳은 관세법 등 관계법령을 위반하여 통관되지 못한 물품들이 보관되어 있는 창고입니다. 통관이 되지 못한 이유는 여러 가지인데요. 수입 신고를 하지 않고 몰래 들여오려다 적발된 물품부터 다른 물건으로 허위 신고한 물품, 불법 의약품, 지식재산권을 침해한 물품 등 다양한 사유의 다양한 물품들이 쌓여 있습니다. 이 물품들은 지금 수사 중이거나 재판을 받고 있는 상태인데요. 재판의 결과에 따라 물품들이 처분됩니다. 압수물품을 처리하는 방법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관세법을 위반하여 몰수된 물품은 먼저 위탁 판매로 처분됩니다. 세관은 몰수품을 위탁 판매사에 맡겨서 판매하고 수수료를 제외한 판매 대금을 국고로 불입하는데요. 관세청 공개입찰을 거쳐 선정된 위탁 판매사가 국고 귀속물품을 현장 판매나 전자입찰 등의 방법으로 판매합니다. 현장 판매는 진열 판매장에 일반인이 직접 방문하여 구매할 수 있지만 온라인을 통한 전자입찰 판매의 경우 사업자 등록을 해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창고에 압수된 물품 중 상품 가치가 거의 없거나 지식재산권을 침해한 물품, 불법 의약품 등은 공매를 하지 않고 폐기하게 됩니다. 물품 폐기는 세관에서 직접 하지 않고 폐기업체를 통해서 진행하는데요. 세관 공무원이 폐기 전 과정에 동행해 압수물품 폐기를 확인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런 물품 폐기에 대해
멀쩡한 물건을 왜 버리는 거죠? 자원 낭비 아닌가요?
그냥 버리지 말고 다 기증하면 안 되나요?
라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사실 폐기될 물품 중 일부는 양로원, 보육원 등 소외계층에 기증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폐기되는 물품들은 상품 가치가 거의 없거나 상표 권리자의 동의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기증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에 대해 한국지식재산권협회에 직접 찾아가 왜 폐기를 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이유를 물어봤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무역 관련 지식재산권 보호협회 권혁규 실장이라고 합니다. 네, 그 압수물품을 폐기해야 되는 이유는 두 가지의 큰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위조품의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사의 권리를 침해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기부를 진행을 한다고 했었을 때는 권리자의 동의를 구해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부가 된 것이 유통이 되지 않도록 하는 부분까지도 고려해서 진행을 해야 되다 보니까 상표를 제거를 한다든지 정말 많은 손이 들어가게 되고 어려운 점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11월 달에 실시했었던 그 집중 단속 때 14만여 점을 적발했었습니다. 그때 83점을 시험 성적을 의뢰했었고 그때 당시에도 카드뮴이 930배까지 나왔었거든요. 이 위조 상품을 기부를 한다는 행위가 자칫 유해한 상품을 기부하는 행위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까지 고려했었을 때 상당히 어려운 점들이 발생하는 것이죠.
지금까지 통관되지 못한 물품들이 어떻게 처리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모든 과정에는 세관 공무원이 법과 절차에 따라 압수물품을 처리하고 있었지만 물품이 통관되지 못하고 폐기되면서 자원이 낭비되는 것은 안타까운 일인데요. 자원이 낭비되는 일이 없도록 해외에서 물건을 구입할 때는 꼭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통관이 가능한 물품인지 관세가 얼마인지 확인하는 것도 필수겠죠? 감사합니다.